자, 11캐릭이에요. 자, 확실하게 갑시다. 만골 이상 골드 편린인가요? 아니면은 골드 편린 먹은 건가요? 골드 편린 먹으면 골드 나온 금액 그대로 복사가 한꺼번에야? 아니면은 딱 한 번이야? 맨 처음 어느 거야? 총합으로? 오케이. 한 분은 골드 편린 총합 금액 좀. 오케이. 자, 다른 분들 아까 좀 계셨거든요. 아, 만골 먹으면 10,000원? 그리고 먹는 편린 골드 총합에 10분의 1 돈에.
A few moments later.
오케이. 이렇게 갑니다. 그러면 시작할게요. 총 11캐릭 있거든요. 간다. 얘부터. 근데 저랬는데 0편린이면 조용히 해. 나 심지어 휴식 보너스도 다 있어, 애들. 이거 안 나오면 주작이야. <laughs> 편린 휴게랑 상관없는 거 아니야? 이거 휴게 상관 있지 않아요? 그래도 확률 조금 더 올라가는 거 아니었나? 내가 알기론 그런데? 제가 알기로도.
저렇게 길게 설명해도 골드 편린 안 나옵니다.
아직 첫 번째 캐릭이에요. 제 행복회로 날리지 마세요, 벌써. 나 무려 이틀 전에 2만 골 먹은 사람. 나올 가능성 높음. 저거 약속 안 지키면 영구 밴하죠. 그거 속으로만 생각했는데 일부러 얘기 안 했는데 당연한 거 아닙니까? 자, 이제 미션 거신 분들은 또롱 나올 때마다 이제 긴장하셔야 될 거예요. 나 오늘 부자 되나? 긴장할 필요 있나? 어차피 실링인데. 조용히 해. 행복회로 굴리게 냅둬! <laughs> 편린 만골 이상? 오케이 콜. 아니, 편린이 눈치가 있다면 주겠지 오늘. 자, 첫 번째 끝났고요. 벌써 하나 끝났어? 예. 아니에요. 그래도 아직 10캐릭 남아있거든요. 아니 근데 한 캐릭이 하나만 먹으라는 거 아니잖아. 한 캐릭에서 두 개도 나올 수도 있고 세 개도 나올 수도 있어. 내가 카던 한 판에 세 개까지 먹은 적 있어. 근데 그거 다 골드 아닌 적도 있긴 해. 아니 휴게도 있는데 뜨겠지. 그리고 저의 캐릭터 중에 그나마 편린을 좀 잘 먹었던 게 블레랑 기상이거든요. 기공도 가끔 먹어긴 했어. 나는 우리 애들 믿어. 보너스 게임 실링 편린 나오면 먹어? 그러면은 하나 떠서 실링 먹고 저거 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만골 편린 먹으면 되겠다. 계획 완료. 완벽한 계획. 나도 만골 떴어. 아니 님들, 아니 저한테 먹어야 <laughs> 되는 게 왜 다 절로 가지? 님들한테 떠야 성공이 아니고 나한테 떠야 성공이라니까? 아니 내 스택 이걸 또 뺏기네? 이상하다. 만골 편린이 저렇게 잘 뜨는 거였나? 왜 나 빼고 다 먹는 느낌이지? 아이 님들 못 먹었으면서 구라까지 마세요. <laughs> 진짜 거짓말하면 안 된다. 못 먹어놓고 오마이 하면 안 된다. 님들 저 벌써 새 캐릭자인데 왜 그 소리가 안 들리지? <laughs>
시스들 지갑 지켜주려고 하는구나? 나 감동이야.
미안, 나 쓰레기라 안 지켜줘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떻게 생각해? <laughs> <laughs> 내가 꼭 먹을게. 내가 무조건 먹어볼게. 영편리는 좀 불쌍하긴 해. 아직 반 이상 남았다니까. 자, 우선 새 캐릭터 <laughs> 끝났고요. 자, 내 캐릭터 들어가겠습니다. 전화 받고 왔는데 응, 그대로군. <laughs> 나중에 울지나 마. 아직이야. 이렇게 안 나오다가 한번 딱 나와가지고 만골 이상 딱 먹을 수도 있어. 기다려봐. 와, 나 최근에 카던 돌면서 이렇게 흥미진진한 적이 있었나? 이게 도파민인가? 살짝 도파민 돌지도. <laughs> 저 편린 뜨라고 집중 좀 할게요. 집중해서 카던 돌면은 나와주겠지. 나 시작할 때는 하나 정도 뜨지 않을까 했는데 이젠 진짜 모르겠어. 뭐라도 주니 먹어줘. <laughs> 죄송한데 제가 일부러 안 먹는 게 아니고 못 먹는 거거든요. 저도 먹고 싶거든요. 누가 보면 제가 안 먹는 줄 알겠어요. <laughs> 나중에.
형 여기.
고맙다. 근데 왜 주는 건데? 아직 남아있어 캐릭터. 인심 썼다. 골드 나오면 곱하기 10배에서 드림. 감사합니다. 근데 우선은 편린 좀 떴으면 좋겠네요. 미션 혜자인데 이 혜자를 내가 못 먹네? 저렇게 입만 벌리면 준다는데 왜 입을 못 벌리니? 혹시 몰라. 기적이 일어나서 편린이 땅땅 뜨고 거기에서 하나 카경 하나 골드! 혹시 몰라. 진짜 마지막에서 뜰 수도 있다. 님들 마지막까지 끝난 거 아니다. 영편린 가져가세요. 아니에요. 저 뜰 거라니까요. 유튜브 영상에서 별장이 띄어지겠네. 아, 별장님이 그 또롱하고 합성해 주시는 거야? 그게 더 비참해. <laughs> 야! 마지막 한 발 남았다. 우리 창소리가 해줄 거야. 그치? 예전에 그 편린 영상에서도 창소리가 먹어왔습니다. 만약 이 두 판 중에 한 판 안 나온다면 마지막 한 판 내일 치킨 뭐 먹을지나 결정하자. 받아들이자 이제. 슬슬 마음의 준비 좀 해볼까? 나
어휴 가져가.
만치즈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니 벌써 소원 누르지 말라고! <laughs> 아직 한 번 남았다고! 아니 근데 진짜로 이렇게까지 안 뜰 줄 너무 예상 밖인데? 아, 다 와간다. <laughs>
형 99%에서 나가기 누르고 무승부하자. 편린 나와서 행복한 영웅 선택팩 나왔으면 좋겠다.
그냥 편린 나오기라도 하면 안 될까? <laughs> 나 진짜로 빵으로 끝나? 진짜 진짜? 3% 남았는데? 이게 맞나? 네, 힘내세요. <gasps>